자, 안녕하세요. 혜티입니다. 오늘은 숟가락이랑 포크랑 나이프. 나이프는 뭐 그냥 도움을 주는 정도. 주로 포크랑 숟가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에 형태 뜨는 거는 따로 또 기회가 되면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사실은 학생들한테 포크랑 숟가락은 어떻게 채색은 할 것 같긴 한데 형태가 제일 문제죠. 저희 학생들도 형태 뜨는 걸 정말 어려워하는데요. 자, 아무튼 일단은 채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사실 이 수업 때 찍은 영상이라서 안녕? <laughs> 수업 때 찍은 영상이라서 이 조금 종이가 많이 돌아다니긴 하네요. 조금 양해 바라고요. 그리고 조금 흔들리니까 그런 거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아무튼 밑에 나이프를 큰 공간감 나게 채색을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일단 숟가락이랑 포크는 중요한 건 쇠예요. 쇠질감. 그러니까 쇠질감이 뭐죠? 네, 화이트와 블랙 대비가 많이 나는, 대비가 나는 물체, 그리고 약간 다른 것들이 뭐 비치고 반사되는 물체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사실 그레이를 많이 칠하는 것보다는 어둠을 먼저 치시는 게 제일 빠르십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대비가 나는 부분에 어둠, 대비가 나게끔 채색을 해주시고, 뭐 이럴 때는 살짝 그라데이션 칠 수도 있고 딱 잘라서 단계를 내서 칠할 수도 있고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대비를 주고 살짝 푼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근데 이럴 때 제일 중요한 게 물농도 조절이 참 어렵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물농도 조절을 만약에 물이 많다 싶으면 무조건 걸레를 한번 묻히고 바르라고 하긴 하는데, 의도적으로 꼭 걸레를 한번 훔친 다음에 바르시면은 그 물량을 조금은 조절할 수 있거든요. 근데 아무튼 물이 너무 많으면 붓자국이 너무 많이 남기 때문에 물량 조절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저 이제 약간 푸르딩딩한 색깔을 쓰고 있는데, 이유는 사진상에서 사실은 좀 푸른색이 있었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약간은 그 차가운 개념이잖아요. 쇠가, 그죠? 차가운 개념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같은 경우는 밑에 있는 걸 칠한 다음에 위에 있는 거를 먼저 그 다음에 칠하고, 그 다음에 이제 화이트 가지고 밑에 있는 자국을 없애면 훨씬 더 쉽게 칠할 수가 있어요. 앞에 있는 것부터 칠하는 게 맞을 수도 있고 하지만 원래 채색은 밝은 것부터 칠하는 겁니다. 근데 뒤에 있는 거 칠하고 앞에 있는 걸 칠하면 훨씬 더 쉽게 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생블랙, 포스터 컬러 블랙을 메인에만 쓴다고 보시면 돼요. 밑에 있는 색은 생블랙은 아니고 블랙에다가 약간 인디고와 틴트를 조금 섞은 색이고요. 메인은 일단 제일 대비가 많이 나야 되는 물체고 콘트라스트가 세야 되기 때문에 생블랙으로 먼저 쳐주시고 그런 다음에 하이라이트 따주시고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중간색을 넣어주시는 게 여러 가지 방법을 저도 시도해 보았는데 쇠는 어둠부터 치시는 게 훨씬 더 빨리 끝날 수도 있고 맑게 나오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선생님 지금 이렇게 시범을 하고 있긴 하지만 실제로 한번 써보세요. 계속 그레이를 올리는 것보다 어둠을 먼저 치고 그렇게 그리시는 게 훨씬 더 현명한 방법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제 거 영상 보시고 꼭 한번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두께 같은 거 잡아주시고, 네. 저 모양 같은 거들은 참 의문이죠. 저거는 사실 진짜 사진이랑 똑같이 그린 거예요. 근데 사진보다 약간의 묘사는 조금 더 있겠죠. 입시 그림이니까. 그래서 사진에서 보시면 저 모양대로, 저 네모 모양 같은 것들은 사실 이게 조명 때문인 거거든요. 조명이 비치는 그런 거기 때문에 여기서도 쿨기를 조금 사용해 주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약간 푸르딩딩하게 약간의 쿨기. 저 쿨에 대한 들어가는 파랑색은 사실 어떤 파란색이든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cerulean이 될 수도 있고 울트라마린이 될 수도 있고 프러시안이 될 수도 있고 상관은 없으시니까 참고하셔서 이것저것 써보셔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이제 포크를 칠해볼 건데요. 무조건 윗면이 밝다라기보다는 쇠는 대비가 나는 물체고 어둠이 더 많은 경우도 있어요. 사진상에서 보면 그렇기 때문에 꼭 윗면이어야 밝다라는 생각은 버리시는 게 그림을 그릴 때는 의도성을 갖고 그리는 거기 때문에 훨씬 더 효과적으로 그림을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주시고 선생님 같은 경우는 울트라마린을 썼다고 보시면 돼요. 파란색에 울트라마린을 썼고 이제 하이라이트를 조금씩 찍어주시는데요. 실제로 화이트 면적을 많이 남겨놨기 때문에 화이트를 많이 찍을 거는 없어요. 그래도 작은 터치로 해서 밀도감을 조금씩 올려가면서 하이라이트를 조금 찍어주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고 이제 밑에 약간의 저것도 이제 색깔이 조금은 있었는데 웜기라고 해서 조금 주황색빛 나는 색을 해서 흰색을 섞어서 그렇게 넣어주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쇠는 쉽다고 하면 되게 쉬운데 어렵게 느끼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한 묘사와 형태를 알고 계시면 채색하는 게 훨씬 쉬우실 수 있을 테니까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정말 쉽게 효과적으로 그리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요렇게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